이 조조와 원소의 이 관도대전, 바로 이 백마전투에서 두 사람의 명운을 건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최고 명장 안량을 선봉으로 원소는 압도적인 대군을 이끌고 백마로 진격하게 된 거죠. 하지만 원소군에 맞서는 조조군에게도 히든카드가 있었는데 그는 바로
末将关羽奉命前来。
관우였습니다. 바로 관우가 이때 원소, 아니 저 조조 밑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의를 지키기 위해 관우가 조조를 도와 압도적인 원소의 대군과 맞서 싸운 거죠. 그리고 원소의 명장 안량과 결투를 벌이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소의 명장군인 안량을 여기서 아, 이기고 처형하게 되는 거죠. 역사서인 삼국지의 관우전에서도 이 같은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관우가 안량을 발견하고 만 명이 운집한 무리 중으로 말을 달려가 안량을 찌르고 그의 목을 베어 돌아왔다. 원소 휘하의 여러 장수들은 당할 자가 없어 마침내 포위를 풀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관도대전의 중요한 첫 번째 전투인 백마전투에서 조조군은 사기가 기세가 더욱 높아지고 병력 차이가 많이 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첫 번째 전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는 거죠. 보통은 군사들이 앞에서 전투할 때 뒤에서는 끊임없는 후방부대에서 군량미와 또 말의 먹이들을 뒤에서 이제 보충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것을 우리가 보급이라고 하고 보급이 그만큼 전쟁에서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조조가 보급을 이용해서 전쟁의 승리를 하긴 해요. 뜻밖의 원소군이 패배하고 원소군이 약 육천 명의 군사를 보내서 조조를 이제 추격하게 돼요. 이 백마에서 관도로 후퇴하고 있던 조조는 마치 쫓기는 듯 유인 전술을 펼치는데요. 말을 비롯해서 무기류, 식량, 말먹이나 군량미 같은 것들을 버려둔 듯하고 사실은 매복을 하게 되니까 음. 쫓아가던 원소군들은 아, 이것까지 버리고 도망갔구나 그러면서 그거를 수습하느라고 탐욕에 눈이 멀었던 그 병사들, 그때 조조의 약 육백여 명의 군대가 급습하게 되면서 이번에도 또 원소의 군대를 물리치고 바로 여기에 또 원소의 명장인 문추, 바로 이 문추가 여기에서 조조의 매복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거죠. 바로 안량과 문추라는 두 명장군이 이 초기 전투에서 모두 희생을 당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그 삼국지 만화에 보면 매복하는 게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전쟁에서는 매복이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죠. 이 전쟁에서도 역시 상대적으로 병력이 적지만 원소 군대를 연파하게 되고 원소의 군대는 사기가 이제 급전직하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원소는 냉정하게 판단하지 못하고 아직도 병력이 많죠. 속전속결로 조조를 끝장내려고 결심을 하게 돼요. 근데 이때 원소의 책사 중에 허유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원소의 책사였던 허유가 조조에게 이길 수 있는 계책을 알려줘요.
허유.
음, 뭐지?
원소의 책사인 허유가 조조에게 계책을 알려준다. 좀 이상하죠? 사실 허유는 원소에게 지구전으로 이 전쟁을 몰고 가서 조조를 관도성에 고립시키고 허도에서 황제를 모셔오면 바로 원소가 승리할 거라고 얘기해 줬습니다. 하지만 원소는 이 말을 듣질 않았습니다.
또 원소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어릴 때는.
결국 허유는 실망하게 되면서 결국 원소를 저버리고 조조에게 오히려 가게 됩니다.
떠났구나.
그냥 배신한 거예요? 그냥 단순히?
그렇죠. 배신일 수 있고 투항을 하게 되는 거죠.
실망.
이렇게 투항할 때는 중요한 정보나 작전을 또 알려줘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서 허유가 조조에게 고급 정보를 알려줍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원소군의 주요 보급로를 알려주게 돼요. 그 보급로를 차단하면 저 많은 원소군도 꼼짝 못할 것입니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连夜杀奔乌巢，一把火烧了他的辎重。援军势必大乱，你也可顺势夺取你所需要的粮草。
근데 그때 조조의 참모진들은 그 투항한 허유에 대해서 사실 반신반의하기 때문에 듣지 말자는 의견도 있고 그래요.
반신반의했겠네.
그러나 조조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런 기회를 잘 노리려고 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조조는.
네, 조조는 적에서 투항했으나 그 사람의 정보가 유용하다고 판단하는 순간 그걸 받아들여서 이 전투에서 적용하게 됐고 원소의 주요 보급로로 창고를 찾아서 불태우고 이 관도대전의 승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네. 음.